베트남 전쟁에서 무사히 미국으로 돌아온 참전용사 람보. 그가 자신의 무사 귀환을 알리기 위해 가장 첫 번째로 찾아간 곳은 베트남에서 생사의 고비를 함께 했었던 옛 전우의 집이었습니다.
Excuse me. Can you tell me this where Delmar Barry lives?
He ain't here. Go on inside, baby.
그런데 람보가 전우의 이름을 말하자마자 갑자기 어두워지는 사람들의 표정.
Sure, I had a hard time finding it.
람보는 결국 반가운 근황 대신 전우의 불행했던 마지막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 듣습니다.
John, look how big he is.
Delmar's gone.
Uh, when, what time will he be back?
He died.
What?
Died last summer.
전쟁에서 입은 상처 때문에 서서히 죽어갔다는 옛 친구의 소식. 그렇게 람보는 쓸쓸히 뒤돌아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람보라는 캐릭터를 설명하기 위해 이 영화가 보여줬던 가장 첫 번째 장면이었죠. 이렇게 지금까지 알려져 왔던 이미지와는 달리 람보는 원래 전쟁의 아픔을 조명하는 것에 더 집중하고자 한 작품이었습니다. 당시 미국은 무리하게 진행한 베트남 전쟁 때문에 정치와 경제적인 어려움을 모두 겪어야만 했습니다. 덕분에 베트남 전쟁에 대한 국민들의 여론은 부정적으로 흘러갔고 힘든 전쟁을 끝내고 돌아온 참전용사들은 베이비 킬러, 즉 유아학살자라는 모욕적인 호칭으로 불리기까지 했죠.
And I come back to the world, and I see all those maggots at the airport protesting me, spitting, calling me baby killer and all kinds of vile crap.
이렇게 참전용사들이 돌아올 미국 사회 내의 입지는 갈수록 좁아졌고 그 때문에 참전용사들의 상당수는 사회 부적격자나 불량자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안타까운 현실은 영화 속의 이 장면들로 그대로 이어지고 있죠.
You, uh, you visiting somebody around here?
람보는 군용 재킷을 입고 마을을 돌아다닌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보안관에게 잠재적 범죄자 취급을 당하고 있습니다. 결국 보안관은 길 안내를 해준다는 핑계로 람보를 마을 밖으로 쫓아내버리고 이후에는 취조라는 명목을 대며 람보에게 필요 이상의 폭력을 휘두르고 있죠.
Galt! What the fuck was that? You're just gonna shave your partner. Take it easy.
거기다 당시에는 피티에스디, 즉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증상에 대한 사회적인 인식 역시도 일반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람보가 보이는 반응은 단순히 정신 이상자의 행동쯤으로만 받아들여졌고 결국 이 모든 것들이 섞여서 영화 속의 커다란 비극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람보라는 영화는 베트남 참전 용사들을 위한 사회적인 안전장치가 미비했었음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던 바와는 정반대로 람보는 전쟁의 비극을 온몸으로 담아내고 있는 슬픈 시대적 캐릭터였던 것이죠.
I can't get out of my head. I, I dreamed of seven years. Every day I have this. You know, sometimes I wake up, I don't know where I am.
하지만 이후에 연달아서 나온 후속작들의 영향으로 인해 람보는 그저 그런 액션 영화의 근육질 마초남 혹은 전형적인 미국식의 전쟁 영웅으로만 사람들의 기억에 남게 됩니다. 전쟁의 폐해를 비판하는 캐릭터에서 조금은 우스운 이미지의 전쟁 아이콘이 되어버린 아이러니한 캐릭터 람보. 결국 누군가의 기억에 남게 되는 건 내가 그에게 마지막으로 보여준 가장 최근의 모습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누군가에게 좋은 모습으로 기억되고 싶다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겠다는 조금 생뚱맞은 생각을 꽤나 멋졌던 람보의 처음 모습을 담은 이 영화를 보며 혼자서 괜히 한번 되새겨봅니다.
Town just seems to bring you down. Trying to find.